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치과 신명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주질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주질환, 다른 말로 잇몸병인데요. 이 치주질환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매우 흔한 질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잘 알고 예방을 하고 또 적절할 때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치주질환이란 무엇인가? 요즘에는 치주질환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티비에서 광고를 많이 하는 영향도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잇몸병이라고 또한 알고도 있죠. 이 잇몸병 또는 치주질환, 이것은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치석도 많이 끼고 더러운 이물질도 치아에 많이 끼고 그리고 잇몸이 붓고 피나고 때로는 치아가 흔들리기도 하는 그런 질병입니다. 이 치주질환이 왜 생기는 것인가? 치주질환이란 것은 세균의 독성에 바-, 대응하는 인체 면역 반응이 과다하게 일어나서 치조골이나 치주인대와 같은 치아 주위 조직이 파괴되는 만성 감염성 질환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치주질환은 광범위하게는 치주 조직 염증 전체를 포함하는데요. 치은염이라고 해서 잇몸에 단순한 염증이 있는 경우도 치주질환이라고 포함시키기도 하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치주질환은 조금 더 진행된 뼈까지 파괴되는 그런 경우를 일컫습니다. 예, 치주질환의 중요한 것이, 어, 여기 살펴보, 살펴보겠습니다. 국내에서 치아를 상실하게 된 원인 일 위가 바로 치주질환인데요. 옛날에는 충치 때문에 이를 뺀 경우가 제일 많았다면은 이천 년대부터는 치주질환이 이를 빼는 제, 제일 중요한, 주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인에서 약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치주질환이 이를 빼게 되는 원인이라는 통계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 성인 중에서 약 삼분의 이는 치은염을 가지고 있고요. 약 삼분의 일은 치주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잇몸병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주질환이 무서운 점의 하나가 증상이 없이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때로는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치주질환이 계속 진행되면은 추후에 임플란트를 하고 싶어도 잇몸뼈가 너무 없어져 버려서 임플란트가 좀 어려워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잇몸병. 잇몸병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제일 먼저 이를 닦을 때 피가 잘 납니다. 그리고 더 진행되면은 치아가 흔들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잇몸이 내려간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잇몸이 내려가다 보니 치아 뿌리가 드러나서 치아가 차가운 것에 과민하게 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이가 좀 아프거나 아니면 욱신거리거나 좀 불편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잇몸병이 진행되는데 방치할 경우 다수의 치아를 빼게 되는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초기 잇몸병의 경우에는 다른 증상들은 잘 나타나지 않고요. 잇몸에서 피가 나는 증상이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닦거나 치실이나 치간칫솔 같은 보조용품을 쓸 때 피가 잘 난다. 그러면은 아, 잇몸병이 있지 않은가 좀 의심을 좀 해봐야 됩니다. 치주질환은 왜 생기는 걸까요? 아까 앞에서 치주질환이 면역 반응에 의해 생기는 만성 감염성 질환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치주질환의 원, 아주 구체적인 원인은 아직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옛날에는 이에 생-, 이에 붙어있는 세균 때문에 치주질환이 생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균이 많이 있으면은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더 파급되어서 뼈까지 파괴되는 치주질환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연구를 해보면 이것이 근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론이 좀 나왔는데요. 아, 치주질환이라는 것이 인체 면역 반응의 불균형이 아닌가. 그러니까 정상적인 뼈 조직이 있는데 우리 인체 면역 반응이 과다하게 발생해서 이 정상 조직을 우리, 우리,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파괴하는 것 아닌가. 그런 이론들이 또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치주질환의 그런 메커니즘은 불명확한데요. 세균이 많아져서 치주질환이 생긴다. 과거에 많았, 과거에 유행했던 그런 이론이고요. 최근에는 반대로 치주질환이 있으니까 잇몸이 나빠지고 틈새도 벌어지고 그러니까 세균이 많아지는 것 아니냐, 이런 이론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명확하게 정립되지는 않은 상태이고 언젠가는 정-, 어, 밝혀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일단 치주질환이 세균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은 이렇게 밝혀진 내용인데요. 이 세균을 우리가 그냥 보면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세균은 치아에 달라붙어 있을 때 끈적끈적하게 어떤 막을 형성해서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세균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염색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에 보다시피 염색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치아에 붙어 있는 이런 세균 덩어리 막들이 이렇게 염색이 됩니다. 예, 이것을 보면 우리가 아, 치아에 참 많은 세균이 붙어 있구나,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치주질환과 연관 있는 아주 다양한 세균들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옛날에 소크란스키라고 아주 유명한 학자가 연구해서 발표한 건데요. 네, 물론 이 내용이 현-, 현재까지 백 퍼센트 적용된 것은 아닙니다. 잘못된 부분도 있겠지만 굉장히 아직까지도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연구 결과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러 동그라미들이 있는데요. 이 세균들을, 이 치아에 있는 세균들을 이렇게 분류를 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빨간 동그라미 안에 있는 세균들이 있는데 이 세균들이 치주질환과 많은 연관이 있는 그런 세균이라고, 어, 밝혀져 있습니다. 그 외에 주황색 동그라미에 있는 세균들도 치주질환이 있는 사람들에서 많이 발견된다라고 이렇게 정-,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예, 여기 보면은 빨간데 보면은 P gingivalis, 그리고 T forsythia, 그리고 T denticola 이런 세균들이, 어, 과거에부터 많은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균들이 잇몸병이 있을 경우에 많은 세균들이고요. 하지만 이, 이런 내용들이, 어, 항상, 어, 모든 경우에 이렇게 맞아떨어진 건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그림은 이제 한국에서 연구를 한 어떤 건데요. 어, 한국인에서 잇몸병이 있을 때 어떤 세균들이 많은가, 그리고 건강한 사람들은 어떤 세균이 많은가, 이렇게 이거는 유전자를 이용해서 이제 연구를 한 건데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네모가 이제 잇몸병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잇몸병이 있는 사람들에서 이제 빨, 이제 빨간색 점들이 많은 거, 그것이 이제 세균이 많다는 뜻 표시인데, 보면은 Porphyromonas gingivalis, 그리고 그 다음으로 Fusobacterium nucleatum. 이것은 앞에, 앞에 나왔던, 여기서 나왔던 이제 빨간색과 주황색에 있는 그런 세균들인데요. 이것이 좀 이렇게 중복돼서 나타나기도 하죠. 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런 치주질환이 있을 때 이런 세균들이 많더라. 그, 그치만 기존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또 다양한 세균들이 또 잇몸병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또 밝혀보고 있고, 따라서 치주질환이 세균과 관련이 있긴 하지만 인종에 따라서 또 시대와 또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세균, 특정 세균 때문에 잇몸병이 생긴다. 이것은 굉장히 옛날의 이론이고 지금은 그렇게 보지 않고 인체의 면역 반응도 관련이 있고 또 다양한 세균들이 서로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라고 요즘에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질환과 요인 모형인데요. 대부분의 질환들은 이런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생깁니다. 한 요인 때문에 생기는 그런 질환은 많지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다양한 요인들이 같이 중첩될 때 그때 질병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host, environment, microorganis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이 약해지고 그리고 환경적으로 더 악, 나쁜 환경에 노출됐고 그리고 세균도 더 많아지고 이럴 때 치주질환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위험 요인이 있고 건강 요인이 있는데 이 건강 요인을 더 이렇게 늘리는 것, 이것이 예방에 아주 중요한 전략입니다. 위험 요인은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줄이고 건강 요인을 대신 높이고 그런 것은 가능한 것이죠. 예, 치주질환의 진행 과정을 정리한 그림인데요. 예, 어, 일반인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는 그림인데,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떤 세균들이 우리 몸에 어떤 반응을 준다는 것입니다. 세균, 세균, 이 세균에 의해서 우리 인체가 반응을 해서 어떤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인데요. 제 아래 보면은 뭔가 이렇게 톱날처럼 생긴 어떤 그런 세균, 세포들이 있습니다. 이게 macrophage 계통의 그런 세, 세균들, 세포들인데요. 예, osteoclast 파골세포라고도 하고요. 이런 세포들이 어떤 면역 반응에 의해서 뼈를 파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뼈가 파괴되는 것은 어떤 세균들이 직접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이렇게 일으키는 건데요. 따라서 이런 면역세포들을 조절할 수 있다라면은 잇몸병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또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치주질환의 원인. 원인을 알아야지 우리가 대처를 할 수 있겠죠. 이 원인을 몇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국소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치아에 직접적으로, 어, 붙어있는 세균들, 이런 것이지요. 옛날에는 이 국소적 원인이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보겠지만 이 국소적인 원인보다도 다른 요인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 최근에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전신적인 원인, 당뇨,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스트레스 등 다양한 전신건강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그리고 행태 습관 요인, 흡연, 음주, 운동 부족, 영양 불균형 이런 것들이고요. 인구사회 요인, 저소득, 낮은 교육 수준, 남성, 남성에서 이제 치주질환이 좀 더 많고요. 그리고 고연령, 그리고 유전적 요인이 또 있습니다. 잇솔질, 이를 닦는 것은 치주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을까요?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잇솔질을 교육하는 것의 효과에 대해서 과거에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아주 큰 효과가 없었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잇솔질을 교육하면은 치은염은 약간 감소시키지만 치주염, 즉 뼈의 파괴를 감소시킨다라는 연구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감소시키는 정도가 생각보다는 아주 적은 정도의 수치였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연구들이 이제 비교 대상이 없었다라는 한계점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 결과들을 믿을 수 있을지도, 어, 알 수가 없는 그런 좀 근거가 약합니다. 잇솔질의 효과에 대해서 또 다른 연구들 있는데요. 치면 세균막이 약, 어, 사십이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 그리고 치은염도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라는 연구들이 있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 이를 닦-, 안 닦으면은, 어, 치주질환이 한 일 점 사 배 정도 증가하더라. 이런 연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사실 일 점 사 배라는 것이 굉장히 낮은 그런 효과고요. 그리고 이 연구들이, 어, 장기간 이렇게 연-, 장기간 이렇게 지켜본 그런 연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계점들이 많고, 어, 신빙성이 있나 좀 그런, 어, 비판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잇솔질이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크지는 않은 것 같다. 이것이 이제 결론입니다. 그러면은 다른 요인들이 치주질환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여기 보시면은 당뇨 같은 경우는 치주질환이 한 이 점 육 배 증가하고, 흡연은 이 점 팔 배 증가하고, 또 특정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은 한 두세 배 정도 또 증가하고, 대사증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배 증가하고, 비만은 일 점 육 배, 스트레스는 한 두 배 정도 증가하고, 또 음주를 하더라도 한 일 점 오 배 정도 증가하고, 보시다시피 이런 다양한 전신 건강과 관련된 어떤 요인들이 이를 닦는 국소적인 요인들보다 더 많이 잇몸병 발생에 관여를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것이 사실은 잇몸병 관리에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밖에 다른 연구에서도 이렇게 봤는데요. 예, 특정 세균들이 있거나 하면은 잇몸병이 더 작은 그런 것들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예, 남성에서 더 많고, 또 특정 세균이 있으면은 더 이렇게 잇몸병이 많기도 하고요. 근데 보면은 가장 이제 이 그래프에서, 막대 그래프에서 가장 밑에 있는 그런 것들 보면요. 예, 흡연, 당뇨 이런 것들이 잇몸병과 제일 큰 영향이 있다라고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주질환을 예방하는 방법, 이것은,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를 잘 닦는 그것만으로는 되지 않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금연, 그리고 전신건강 관리입니다. 당뇨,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골다공증 등을 조절하고 운동을 하고 체중 조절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잇몸 건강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것, 이것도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잇솔질 등 치면세균막 제거하는 것, 이것도 효과가 비록 적다고는 하지만 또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좋은 식이습관을 가지는 것이 또 우리가 필요할 텐데, 항산화제 같은 것들, 뭐 비타민 C라든지 비타민 E라든지 뭐 징, 아연이라든지 다양한 항산화제들이 우리가 이렇게 주변에 있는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 채소나 과일, 어패류 등에 있습니다. 보통 몸에 좋다고 하는 그런 음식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D와 칼슘 같은 것들, 이런 좋은, 어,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또한 우리 잇몸 건강에도 중요하겠습니다. 네, 어, 이상으로, 어, 잇몸병에 대해서, 어, 어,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잇몸이 나쁠 때 치료를 어떻게 하고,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잇몸병을 예방할 거고, 잇몸 건강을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한방과 정소영 진료원장입니다. 네, 성누가병원 한방과는 인해 여성 한방 네트워크의 본점입니다. 인해 여성 한방 네트워크는 어, 십일 년 동안 여러 여성 질환들의 높은 치료율과 그리고 높은 임신 성공률을 논문으로 입증해온 연구하는 높은 치료를 가진 그런 병원입니다. 어, 불임이나 잦은 유산, 그리고 생리불순, 자궁종양, 배뇨장애 같은 질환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어, 성누가병원 한방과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좋은 결과가 있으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통사고나 디스크 같은 통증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어, 정형외과 협진을 통해서 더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지고 어, 입원 시설을 통해서 어, 집중해서 치료받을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튼튼하게 하는 힘, 성누가병원 한방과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치과 진료원장 신명섭입니다. 성누가병원 치과는 치료뿐만 아니라 사후관리와 질환 예방까지 하는 토탈 케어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영역별 전문가들이 나누어 진료를 하여서 진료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환자 한 분 한 분 치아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성누가병원 내과에서는 만성질환을 관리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생활습관 관리나 예방접종 등을 통해서도 질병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필수 장기인 위, 장, 간 등의 소화기와 심장, 폐 등 심폐기관, 콩팥, 방광 등 비뇨기와 당뇨, 갑상선 같은 내분비계통, 그리고 혈액질환 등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환자분들의 건강을 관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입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우수 브랜드 대상에서 척추, 어깨관절 치료 부분에서 성누가 정형외과가 대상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국제 에스씨알 저널에 제일 저자로 논문을 게재하였고 앞으로 연구하는 병원으로서 더 나은 치료를 위해서 노력하는 병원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로서 척추 관절, 질환의 통증 치료 및 건강관리까지 강남에서만 찾으셨던 좋은 병원을 이곳 은평에서 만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성누가 병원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건강을 되찾아드리는 좋은 병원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